안녕하세요. 신화초에서 바둑과 체스를 가리키고 있는 강사 주준유입니다. 오늘은 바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바둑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 집짓기가 있고 수상전이 있고 예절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집 짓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흰 돌이 이렇게 울타리를 둘러싸면 이 안에 집이 됩니다. 검은 돌이 이렇게 9개의 돌이 울타리를 쌓아서 이렇게 집을 만들지요. 집을 만드는 과정에서 반드시 바둑에서는 집만 만들어 가지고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바둑이. 그래서 돌과 돌이 서로 부딪혀서 이렇게 싸움을 하게 되는데, 이 싸움을 하는 과정을 바로 바둑에서는 수상전이라고도 하지요. 수상전을 할 때 알아두어야 할 것은 활로입니다. 활로는, 이 돌의 활로는 이렇게 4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여기 있을 때는 3개로 만들어져 있죠. 이 활로를 다 막으면 돌을 따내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흰돌 한 점은 활로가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이 활로, 마지막 활로 하나를 막으면 돌을 따내게 되지요. 여기서는 흰돌 두 점이 있는데 이 두 점의 활로를 이렇게 막으면 두 개의 돌이 잡히게 됩니다. 그리고 잡힌 돌은 반드시 드러내야 됩니다. 이와 같이 울타리를 쌓아서 만든 곳들은 다 집이 됩니다. 이 집들이 다 모여서 많은 쪽이 이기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둑에는 예절이 있는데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. 상대를 불편하게 하거나 해서는 바둑에서는 금하고 있지요. 자, 여러분 바둑 이야기 잘 들었습니까? 예방수칙 잘 지키고 학교에서 만나요.